야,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.
응?
집이 엄마 이런 거만 찍어서 보냈어.
야, 언니 인터넷 잠깐만 멈췄어. 여보세요?
뭐야, 엠법이야?
집착 있네.
나 튕겨, 아, 됐다. 아, 원래 갑자기 왜 이렇게 왜 이래?
너 살인마네?
살면 뭐야?
아직 모르겠는데.
스토커.
스토커? 아,
진솔아, 네 집착이야.
집착 당해버렸.
쫓기는 거 맞아요? 저한테 왔는데.
누가 쫓기고 있긴 해?
나.
걸로 오면 제가 거기 있는데요.
와, 저기요. 저씨 제발요.
<laughs>
저런.
에네르기 바 쏘는 줄.
아파 보이는군요.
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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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 갔나?
따라간다.
아! 뭐 씨발.
<laughs> 시파크? 서서 죽었는데?
<laughs>
<laughs> 튕겼어?
아니, 아니.
도움 1250 뭐지?
떠봤는데.
아, 그냥 250인가?
어쨌든 사진 찍어서 언니 다시 보내리.
알겠다, 알겠다.
그래야 올리지. 지금 이건 못 올린다 진짜.
<laughs> 알겠다. 앞에 있지?
아, 근처에 있다. 내 바로 앞에.
아이, 씨발, 빤다. 제 구하세요.
몰라요. 2단계 될 때가 됐는데. 무한 그건가 보다, 쟤. 2단계 안 올라가는 거 보니까 쟤 무한 그건가 보다. 무한 3단계인가 보다.
나 죽는다! <laughs> 도망가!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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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야, 오렌지 좀 구해줘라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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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쟤들 다 발전기 하나씩 돌리고 안 와.
아, 뭐야, 돌리고 있었어? 아, 좆됐다.
언니 불굴 없나?
안돼, 이거 살리러 가야 돼.
응, 별로 없어.
아,
다 했어?
하고 있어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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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에라이
못
간다, 간다, 셜마
제기랄.
구해 못 구해.
간다! 어쩌저저저!
일어나! 벌떡 벌떡!
<laughs>
누구 쫓아가?
서구해라!
소화된 수류탄.
<laughs> 흑백이나 치료해줘.
어. 하고 있어. 빨리 하고 있어.
<laughs> 개팔다.
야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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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왜 이렇게 느려?
야, 일로 오면 어떡해!
일로 오면 어떡해!
못 봤다, 못 봤다, 못 봤다, 못 봤다.
근데 그냥 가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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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
야 치료 개느려.
쟤 나 빤다.
빨리 말고 도망가. <laughs>
그러니까.
어, 왜?
3단계, 3단계.
어.
야, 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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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우리 뒤에 있다 우리 뒤에 있음. <laughs>
쫓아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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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온다.
야 자일하고 있어 봐봐.
나 불굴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불굴 지금 쓰지 마. 어차피 우리 구해줄게.
불굴 한 번밖에 못 쓰나 한 판에?
어. 저거 자힐, 저거 누가 치료, 아, 잠깐만. 일단 3단계가 내려가고, 이. 치료 다 했어?
어, 나 진짜 딸깍 누르면 바로 벌떡 일어나거든? <laughs>
했어. 누가 해줬나?
어.
오케이, 오케이.
됐다.
빠빠빠바바바바바.
무한 3단계 아닌가 보네.
언니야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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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온다 온다 온다.
어, 알겠다! 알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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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.
아!
알겠다.
<laughs>
<laughs>
아! 아, 목 아파. 선생님 저 아파요.
어, 죽었어.
좋대. 어 좋대. <laughs>
<laughs>
그래, 아프니 조퇴하거라.
끙끙 끙끙거리는 소리 났는데? 아, 잠시만. 쟤, 진솔이 어딨노?
발전기 돌리고 있네. 어,
맞네. 음식으로 장난치기.
흑빙 어디 갔노?
이게 먹이 동락이지 언니야.
어.
나 여기
야!
흑빙 어디 있어?
저기 누워있다. 이거 돌려야겠다.
도살자하고 꺼져가는 빛.
그러면
음식 장난치기가 뭐였더라?
진솔이 죽으면 안 되는데?
가장 좋은 것은 마지막 집착자 폭 3개나 있는데?
진솔이 죽으면 안 되는데, 그러면?
죽으면 어떻게 되지?
발전, 협력 속도 되게 느려져.
아니야. 발전기 하나 더 돌려도 될 것 같은데?
그래서 흑빙아 이거 큰 집 옆에 거 돌리자. 어, 돌리고 있네 이미.
얘네, 얘는 뭐야? 간 거 같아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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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!
진솔이 걸어간다.
나 시간 좀 끌게. 그거 살리고 있어봐.
응, 응.
응, 안 가.
어? 야, 뭐야? 니 뽑았어? 뽑았지, 니 방금.
아!
박진솔.
어허.
니 방금 뽑았지?
기분 탓이야.
아,
<laughs>
야, 야, 얘 <laughs> 죽으려고 환장을 했네, 얘.
왜, 그 스택 됐나? 그거.
반 안 돼, 내가 보면서 반 안 되겠다 이러면서 갔는데, 지 혼자 뽑아가지고 반 달았어.
간다. 가고 있어.
진솔이 그냥 꽂으면 바로 죽는다, 이제.
에이. 왜 뽑았는데, 신소리.
뭐야.
아, 드디어.
어, 나 쳐다보고 있다. 오거든? 진실.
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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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바로 앞에.
내가 누울게! 도망가! 도망가! 내가 누울게!
와, 존나 빨라. 이거 못 도망치겠는데?
어?
박진솔 빨리 누나 살려라. <laughs>
난 살아나가지 못해.
다 죽을 것 같은데?
아니다, 내가.
행복할 수가 없어.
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
뭐야, 이거.
맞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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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마.
행복할 수가 없어.
안 돼! <laughs>
아, 다 했는데 다 했는데 다 했는데 진짜 다 했는데.
아!
아, 아, 다 했는데. 나도 불굴 있는데.
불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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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굴. 야, 니랑 내밖에 불굴 없네.
죽을
아, 진솔이도 불굴 있네. 아, 이거 흑빙이구나.
왜 있는 사람만 걸리냐고.
뭐지? 불굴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빅스비가 켜지고 지랄이고.
죽지 마, 이것들아!
너도 있니, 불굴? 언니 왜 칼질 안 씀?
흑빙이 살리려고.
죽었는데.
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어, 헐.
다 했는데! 다 했는데!
<laughs>
심으로.
신났다, 씨. 때리는 거 봐, 씨.